병든 마음, 병든 육신, 병든 욕심으로 행하는 것이 본인에게 상처고 주변 모든 사람들을 상처 주게 하고 우주 만물을 어렵게 만드는 존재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거부하고 독립해서 나온 것 같은데 실상은 이러합니다. 내가 내 인생 주인인 것처럼 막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완전히 사로잡힌 바 되어 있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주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하고 모든 부분에 한번 여쭤보세요. 여쭤보세요. 아주 작은 부분부터. 사람을 만날 때, 아니면 옷차림을 할 때, 운전을 할 때, 이리 갈까요, 저리 갈까요, 이런 것부터 물어보세요. 여러분, 그러면서 정말 이분이 살아계셔서 나를 주장하고 계시구나라고 딱 덜커덩 느껴질 때 있잖아요. 그때부터 사람은 달라집니다. 그때부터 달라지는 여러 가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걱정이 사라집니다. 내 인생에 그분이 개입하셔서 내 인생을 그분이 같이 산다는 얘기잖아요. 이런다는 얘기잖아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나 같은 뭐 별 볼일 없는 그런 인생인데 그분이 내 인생에 개입하셔서 나하고 나하고 같이 네 인생을 살자고 내 인생에 개입하셔서 그분이 내 인생에 같이 가시는 거예요. 길을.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을 주인으로 모신다는 얘기는 내가 간섭받는다라고 하는 수준 낮은 얘기가 아니에요. 가장 최고가, 최고 중에 최고가 우리 인생에 개입하셔서 우리 인생을 같이 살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에게 의뢰하기 시작하고 묻기 시작하고 질문하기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표가 안 날지 모르겠지만 점점 점점 덜커덕 하나님 살아계시네. 이분이 진짜로 나의 주인이네. 아, 이분이 내 인생을 지금 끌고 가시네 라고 점점 믿어지기 시작하면 점점 맡겨지기 시작을 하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걱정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인생길을 걸어가 보면 우리 힘으로 안 될 때가 참 많이 있을 겁니다. 앞으로도 많을 겁니다. 그때 우리 스스로 사형 선고, 자기에 대한 절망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때 내 힘으로 되는 게 없구나. 내 힘으로 내 인생 하나 책임질 수 없구나. 내 힘으로 내 가정 책임질 수 없구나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때 내가 내 인생 책임질 수 없는데 책임지겠다고 발버둥 쳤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때 정말로 참된 주인이 계시다고 하면 그것이 유일한 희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셔서 그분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신다는 말인가? 그래서 그분을 주인으로 모셔서 그 인생을 살게 되면 완전히 달라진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